바다경찰 때도 속된 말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예. 물속에서 나오질 않게 하더라고요. 근데 사실은 전 이번에 훈련 받으면서 장혁 친구한테 형한테 얘기했던 것 중에 제일 제가 한 게, 사실 저희가 이제 본 촬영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으로 경찰이 어떻게 되는지, 그다음에 수사과가 어떤지, 형사과가 어떤지, 그다음에 기초 훈련, 체력 훈련, 그다음에 테이저건 훈련, 권총 사격 훈련을 저희가 했습니다. 사실 제가 지금까지 본 촬영까지 포함해서 제일 힘들었던 건 기초 체력 훈련이었는데요. 예, 호신술이었나요? <laughs> 예, 호신술 할 때 사실은 이제 뭐 팔을 꺾거나 범인을 제압하는 체포술보다 사실 기초 체력 때 제일 힘들었던 게 몸풀기가 제일 힘들었습니다. 진짜 힘들었어요. 예, 정말로 그만큼 그런 것 같아요. 그걸 겪어보면서 경찰이라는 직업이 여러분들이 우리가 쉽게 옆에서 보면서 그냥 지나갈 수 있고 스쳐 지나갈 수 있는데, 그분들이 우리를 위해서 다른 또 우리 국민들의 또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하루 한 시간 또 1분 1초 얼마나 많은 체력 훈련과 자기 관리를 하고 있는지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 연습할 때 가장 힘들었고요. 예, 혁이 씨.
저는 개인적으로 좀 한번 맞아보고 싶어서 테이저건을 한번 맞아봤는데 맞으면 안 되겠더라고요. 아픕니다. 네. 네, 그래서 뭐 한번 그런 경험을 해서, 왜냐면은 뭐 나중에 그 검거를 하면서 사용할지도 모르지만 어떤지에 대한 것들을 하기 위해서 기초 체력부터 해서 뭐 호신술이라든지 이런 걸 뭐 한다고 뭐 해서 이제 가서 이제 그런 수업을 받았지만, 확실히 현장에서 느껴지는 부분에 대한 것들은 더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단서를 어떻게 찾고 보존하고 수사 반경을 줄이는가, 그런 부분을 조금 더 공부를 해서 다음 촬영할 때 좀 가야 될 것 같은 생각, 그런 생각 좀 많이 깊이 있습니다.